아기 태명은 무엇인가요?
아기의 태명은 저희 복동이었습니다.
복동이? 뭐 복 많이 줘라 그런 얘기인가요?
네, 맞아요. 그런 뜻도 있고, 옛날에 <laughs> 뭐 만화를 봤었는데, 거기 귀여운 아이 캐릭터가 있는데, 거기 아이 캐릭터 이름이 복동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그렇게 한번 지었어요.
남편분이 지으셨나 보죠?
네.
네, 맞습니다.
뭐 만화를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네, 만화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또 옛날에 저희 나이대가 많이 봤던 만화이기도 했고.
뭐 제목이 뭔데요?
포켓몬스터에서 잠깐 나왔던 캐릭터예요.
아, 포켓몬스터.
네. <laughs> 네.
아, 뭐 이상한 이상해 뭐 나오고 그러는
네. 네, 맞아요.
네.
막 날리는 애도 있고 그런 거죠.
네.
그래요. 저 출산 이제 이틀 됐는데 어때요?
네.
소감이? 느낌이 어떠신가요?
어, 그 진통할 때는 솔직히 <laughs> 너무 죽는 것 같았고, 아기를 과연 낳을 수 있을지 그때까지 분만실 가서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정신도 아니고. 근데 지금 이틀 지났는데 거의 2달 지난 것처럼 이렇게 회복도 되게 그 상태도 다르고요. 아직 실감은 이렇게 딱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아기를 봤을 때는.
그래요.
네.
보호자분은 어때요? 아기를 옆에서 이렇게 딱 나왔을 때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첫날에는 울음소리나 생긴 거나 전부 다 내 자식이 맞나라는 아직 그 생각이 아직 안 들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제 둘째 날인 어제는 어제부터 슬슬 들면서 이제 좀 조금이라도 정이 들었는지, 예, 이제 좀 잘 키우고 이제 뭐 나중에 크면은 뭐 할까 이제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기 나오는 순간에 뭐 좀 뭐 울컥하거나 그런 느낌 같은 건 별로 없었나 봐요.
그 분만실에서는 아이는 내 자식이 맞나 <laughs> 너무 긴가민가했고요.
분만실에서.
네, 여기 저의 와이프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네, 거기 좀 그것 때문에 좀 울컥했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 너무 잠겨 있었어요.
그리고 임신하고 나서 가장 뭐 힘들었던 점은 어떤 건가요?
네. 임신하고 나서 힘들었던 거는 그 초반에는 잘 몰랐는데 임신 초기, 중기, 말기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초반에 이렇게 좀 소화 안 되고 그 초기의 증상들 그런 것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울렁거리고 밥도 잘 못 먹고 그런 것들이요.
뭐 이렇게 아주 심하게 고생하지는 않으셨나 봐요.
그렇지는 않았는데 이제 쭉 지나고 나서 이제 되돌아본다면 그때가 좀 그래도 컨디션이 제일 안 좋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 이제 힘든 과정 임신하고 출산은 끝났고 이제 육아가 남았는데 육아에 대한 거 뭐 계획 같은 거 하고 계신 거 있나요?
일단 저희는 일단 지금 한국 나이로는 일단 한 살이잖아요, 아이가. 그러면 일단 3살까지는 조금 이제 3살까지는 저희가 뭐 어디 보내지 않고 그냥 집에서 데리고 키울 일단 예정이고요, 예정은.
음, 음,
그리고 이제 한 4살부터 어린이집을 보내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 이렇게 하고 나중에 뭐 먼 이야기이긴 하겠지만 학원도 나중에 보내야 되잖아요. 네. 그거는 좀 차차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럼 뭐 저기 독박 육아 소위 뭐 혼자서 키우는 분들도 많으신데 뭐 독박 육아 하시나요?
네, 네. 아,
아니면 주변에 누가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번갈아서 조금 도와주실 것 같아요. 시어머님하고 저희 친정어머니하고.
남편분은 그러면 육아에도 많이 이렇게 참여를 해서 같이 뭐 수유하는 건 할 수 없지만 나머지는 뭐 다 하시겠다는 계획인가요?
그렇죠. 네. 저는 아무래도 좀 네, 이게 제가 할 수 없는 거 제외하고는 제가 다 하려고 합니다.
많이 도와야죠.
네.
그러니까 지금 첫째잖아요.
네.
앞으로 뭐 가족 계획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원래 뭐 아이를 하나만 낳겠다는 생각이었는지 아니면 뭐 둘까지 생각하는지 여쭤보는 거예요.
원래는 저는 이게 둘 낳고 싶었는데요. 낳고 나니까 <laughs> 지금 당장은 지금 거밖에 안 보여가지고 시간이 지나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원래는 둘째까지 계획이 있었는데 지금은 둘째를 낳을지 아닐지는 생각을 해보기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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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너무 아팠어요.
아, 출산 때 힘들었던 것 때문에요.
네, 네. 진짜 선생님이 슈퍼맨처럼 느껴지고 선생님 아니었으면 저랑 애기랑 다 막 죽었을 것 같았어요.
그렇진 않고 뭐 흡입기 도움을 잠깐 받긴 했지만 오래 쓴 건 아니에요.
네. 아,
남편분은 뭐 부인의 의견에 같이 전적으로 동감하나요? 아니면 뭐 그래도 둘까지는 있어야지 이런 쪽인가요?
저도 와이프 여기 부인의 말에 제가 거의 따르려고 해요. 일단은 좀 고통을 많이 받는 쪽은 부인이다 보니까 일단은 생각은 있지만 일단은 그래도 부인의 선택권을 좀 더 진짜 줄 생각이고, 네, 그렇습니다.
땡큐. 네.
그래요. 출산 때 힘들었던 거는 시간이 지나가면 금방 잊혀지니까 천천히 생각해서
네, 네, 네.
네.
고민하시면 되고요.
네.
모자동실을 하잖아요, 저희 병원은.
아, 네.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모자동실에서 뭐 좀 전체적으로 좀 좋았다는 쪽이에요? 아니면 좀 힘든 게 많았다는 쪽이에요? 어떤 쪽이신가요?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전 아기가 어떤 상태인지 출산하고 나서 그날 오후부터는 조금 몸이 힘들어서 잘 아기를 못 봤었어요. 울고 있는 거라든지 그런 거를. 근데 이제 계속 같은 방에 있으니까 저희가 약간 자연스럽게 아기가 변을 봤는지 아니면 좀 배고파하는지 아니면 뭐가 불편한지 이런 소리를 좀 찾아서 듣게 되고, 그다음에 저희도 서로의 모습을 <laughs> 보면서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 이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의지가 되고 남편이 생각보다 잘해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음.
기저귀 갈고 뭐 수유, 분유 먹이는 거 다 직접 하셨나 봐요.
네, 네, 저도 하고 부인도 하고 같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거의 다.
그래, 앞으로도 이렇게 두 분이 도와서 잘 해주시면 좀 훨씬 육아 기간을 즐겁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뭐 가족분들께도 다 아마 저기 말씀을
네.
네.
드렸죠. 소식은.
네.
어느 분이 제일 좋아하시는가요?
너는 왜 좋아하신 것 같아?
저 생각엔 저희 아버지였던 것 같아요. 네, 벌써 이제 저희가 이제 이름도 지어놨고, 네, 그다음에 한문도 어느 정도 지어놨는데 벌써 이제 생년월일과 한문으로 이름을 적고 한글로도 이름을 적고 할아버지가 하면서 벌써 이런 식으로 축하 서식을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음. 아, 축하 서신 같은
그래서 네, 아무래도 물론 다 기쁘겠지만 그래도 좀 뭔가 저희 아버지가 네, 아이의 친할아버지가 <laughs>
이렇게 표현하신 게.
어,
네, 가장 조금 네, 좋아하시는 표현을 하지 않았나 네, 이런
좋아하세요?
음.
생각을 하게.
다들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네.
사진도 막 빨리 보내달라고 하셨고.
아무래도 저기 그러면 그 오랫동안 좀 임신을 좀 기다렸었던 편인가요? 아니면 뭐 그냥 바로 계획하자마자 생겼나요?
저희가 22년도에 결혼을 했는데 4월쯤에 그때 한 몇 개월 있다 바로 임신이 됐는데 여기 병원에 왔을 때 유산 첫째 했던 것 같고, 저 유산이 됐고, 그리고 나서는 또 그냥 자연스럽게 당연히 <laughs> 생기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1년 정도는 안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뭐 빨리 생겼다 볼 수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되게 간절하게 <laughs> 기다렸었어요.
그래서 더군다나 가족분들도 이렇게 좋아하셨나 보네요.
음.
아,
자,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뭐 부모님께 하는 말씀도 좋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하는 말씀도 좋고 대상은 제한이 없어요.
네.
각각 한 번씩 말씀을 해주세요.
자기부터? 저부터요? 네. 아기를 낳고 보니까 일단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부모님이 가장 생각이 많이 났고, 그다음에 부모님뿐만 아니라 부모님 이제 뭐 친척들도 같이 옆에서 많이 보살펴 주셨었는데, 뭐 할머니 할아버지나 이제 친척분들 많이 생각이 났었고요. 그리고 뭐 저뿐만 아니라 저희 남편을 키워주신 부모님들도 동일한 일들을 겪으셨다고 생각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또 새롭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께 대한 감사 생각이 먼저 나셨나 봐요.
네, 네, 네.
남편분은
하고 싶은 말.
저는
특별히 하시고 싶은 말씀 없어요?
저는요, 이번 이제 출산에 이제 관여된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laughs> 이제 나오라고 힘있게 밀어준 <laughs> 이제 우리 와이프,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힘들게 나온 우리 딸, 그리고 그거를 이제 그걸 도와주신 여기 선생님, 네, 그리고 저희 둘을 먼저 낳아주신, 네, 부모님, 네, 응원해주신 또 다른 분들, 네, 전부 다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세상 많은 분들이 이제 고맙게 느끼시는 거죠.
네.
<laughs>
자, 요즘 뭐 저출산이 굉장히 심하다.
네.
그래서 국가적으로 위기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뭐를 도와주면은 좀 출산율이 올라갈 것 같은가? 본인들 입장에서 아, 이걸 도와주면 내가 둘째에 대한 고민도 좀 덜할 것 같다라든가 이런 걸 도와주면 아마 다른 분들도 더 출산을 많이 하지 않을까. 어쨌든 그런 대책 딱 하나만 가장 중요한 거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하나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너무 여러 가지가 얽혀 있기는 한데, 서울은 특히 주거, 부모 그 신생아가 뭐 계속 태어날 때 당연히 공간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부부가 이제 돈을 벌어서 이렇게 집값을 또 찾아가기가 그런 여러 가지 제도가 좀 더 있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있기는 한데 제가 찾아봤을 때는 뭐 평수 제한이라든지 아니면 추첨식을 좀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그거를 기다리고 하는 거에서는 혜택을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부분.
지금도 있긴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 추첨 여러 분들이 추첨에 참여하다 보니까 확률이 높지 않다는 얘기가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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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 문제, 사실 제일 큰 문제이기도 하죠.
음.
앞으로 좀 제도가 개선이 돼갖고 뭐 출산한 분들에게는 우선적으로 많이 배려를 하고 또 그런 주택 분량을 좀 많이 늘리고 청년 임대주택 있잖아요.
네.
뭐 그런 식으로 대폭 늘리면 지금 말씀하신 고민은 많이 덜어질 것 같긴 하네요.
네. 음.
자, 어쨌든 이제 오늘 퇴원이신데 조렴 가시는 거죠?
네. 저희 지금 집으로 잠깐 가요.
아, 집으로? 그래, 집으로 가서 조리하시고 어쨌든 남편분이 많이 같이 거들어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인터뷰도 촬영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기 행복하게 잘 키우세요.
네. 네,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